항상 대한민국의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알리기 위한 시스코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최근 들어 폴란드에서는 한국에서 수입하기로 한 에프에이 오십에 대해 비하하며 계약 파기를 암시하던 폴란드가 정작 자신들을 대체할 유럽 국가가 나타나자 기겁하고 있습니다. 현재 폴란드 여론은 두 갈래로 나뉘었는데 한쪽에서는 한국산 전투기를 비하하며 다른 전투기를 도입해야 된다고 주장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를 찬양하며 다시 없을 기회를 잡았다고 자화자찬하는데요. 폴란드의 이런 언론 플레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얼마 전 폴란드에서 한국산 무기에 대한 비관적인 뉴스가 전해졌었습니다. 폴란드 최대 군사매체 디펜스 이십사에서 에프에이 오십에 대해 전투용 항공기로 적합하지 않다며 구입할 가치가 없다고 평가한 것이었는데요. 이미 인도받은 열두 대를 제외하고 나머지 삼십육 대를 구매하는 이 차 계약을 체결하는 대신 그 금액으로 에프 십오나 유로파이터를 구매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주장이 그저 잠깐의 해프닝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전문가들은 폴란드의 이런 주장이 에프에이 오십을 하루라도 빨리 받기 위해서 한국을 압박하고 있다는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그 근거는 얼마 전 우크라이나에서 들려온 불길한 소식 때문이라는데요. 최근 우크라이나의 전황이 심상치 않게 돌아가며 유럽의 불안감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러시아 국방부는 우크라이나 동부 도네츠크주 지역의 우만스케 마을을 점령했다고 발표했는데요. 이에 우크라이나는 동부의 러시아 점령지인 헤르손과 루한스크에서 반격을 시도했는데 러시아 관영 타스통신에 따르면 이번 공격으로 최소 스물여덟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고 공격에 사용한 무기는 미국이 공급한 하이마스라고 전했습니다. 이에 푸틴은 다음 전쟁을 준비하는 낌새를 보여주는 상황에서 경거망동할 시간이 없다는 여론이 커지고 있습니다. 서방이건 러시아 할 것 없이 조만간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날 것이라는 예상을 내놓고 있는데요. 최근에도 푸틴은 마치 전쟁이 끝나기라도 한 것처럼 한국더러 우크라이나의 무기를 팔지 않아줘서 고맙다며 언제든 관계 정상화를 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한국과 러시아 사이의 경제적 연결고리를 떠나서 이는 러시아가 조만간에 전쟁을 끝내려 한다는 표현으로 해석되고 있는데요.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면 러시아가 그 다음으로는 루마니아와 폴란드를 노릴 것이라는 분석이 우후죽순 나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폴란드 지도층도 이를 직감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폴란드는 조금이라도 빨리 무기를 들여와야만 합니다. 폴란드가 만약 한국 외의 다른 국가들과 계약을 했다면 기본이 오 년이고 길면 칠 년까지 걸릴 텐데 다행히 납기가 빠른 한국과 계약했기에 납품 완료까지 이에서 삼 년이면 완료됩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고 곧바로 또 다른 전쟁을 일으킬 수는 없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기회만 되면 침공하겠다고 칼을 갈고 있는 러시아를 아무런 대비 없이 마냥 기다릴 수만은 없는데요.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되기 전 폴란드 공군은 미국의 에프 십육과 러시아의 미그 이십구 전투기, 그리고 러시아의 수호이 이십이 공격기를 주력으로 운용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되자 폴란드는 러시아제 전투기들을 우크라이나에 공유하거나 전량 퇴역시킨 후 그 자리를 미국의 에프 삼십오와 에프에이 오십으로 대체하기로 결정했는데요. 이미 심각하게 노후화된 전투기였고 러시아와의 관계가 악화되며 부품 수급도 불가능해졌기 당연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지난해까지 에프에이 오십 일 차 물량 열두 대를 신속하게 납품하며 공격기 공백을 메워주었는데요. 문제는 미국인데 유일하게 구입이 가능한 오 세대 전투기 에프 삼십오를 원하는 국가는 너무 많았고 미국의 생산 속도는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에프 삼십오의 최대 고객인 미공군 역시 지난해부터 제조사인 록히드 마틴의 생산 능력을 확대해야 한다고 압박을 가하고 있지만 첨단 기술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스텔스 전투기에 생산 라인을 늘려달라고 해도 쉽게 늘릴 수는 없는 일인데요. 덕분에 폴란드 공군에 에프 삼십오가 도착하는 것도 미뤄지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크라이나 전황이 심각하다는 소식이 연달아 전해지고 있으니 폴란드로서는 초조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때문에 에프에이 오십을 비하하고 이 차 계약 대신 다른 전투기를 살 수도 있다 협박하는 이유가 결국 한국을 재촉하고 있는 것이라는 군사 전문가들의 분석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폴란드의 계획으론 최소 지금쯤 수호이 이십이라도 전량 퇴역시켰어야 했는데 에프 삼십오의 공급이 늦어지고 우크라이나 전황이 심상치 않게 돌아가며 아직도 손에서 놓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호이 이십이는 천구백육십 년대 개발된 수호이 십칠 공격기의 파생형으로 이미 운용 기한이 지나도 한참 지난 기체인데요. 우크라이나에서도 이미 전량 퇴역시켜 박물관에 전시해뒀다가 전쟁이 터지자 다시 끌고 나왔을 정도입니다. 폴란드 공군에서도 이천십 년대부터 전량 퇴역시키고자 했었지만 실패했었고 수명 연장과 기골 보강과 같은 현대화 작업이라도 진행하려던 시도 역시 경제난으로 무산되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의 도입 배경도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폴란드 내부의 반대파들은 에프에이 오십이 에프 삼십오의 대안이 될 수 없다면서 쫓아내라 말하지만 애시당초 에프에이 오십은 에프 삼십오의 대안으로 말할 수 있는 포지션이 아닙니다. 폴란드 입장에서 가장 빠르게 들여올 수 있으면서도 정밀한 지상 타격이 가능하고 공대공 성능까지 덤으로 갖추고 있는 에프에이 오십이야말로 완벽한 선택이었는데요. 에프에이 오십으로 공백 상태의 정찰 전력을 빠르게 메우고 국경에서 일어나는 소요 사태는 정밀 타격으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현재 폴란드는 한국으로부터 에프에이 오십 서른여섯 대를 추가로 구매하는 이 차 계약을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반대파는 그 돈으로 에프 십오나 유로파이터를 구매하라고 압박하고 있지만 정찰 전력 공백으로 인한 현실이 부딪히자 이들의 목소리는 빠르게 힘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에프 십오나 유로파이터라는 높은 가격으로 인해 수량부터 줄어들 것이고 에프에이 오십의 큰 장점인 운용비용 역시 따라올 수가 없는데요. 정찰 전력의 관점에서는 얼마나 값싸게 자주 날릴 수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한국은 폴란드의 납기 요구를 맞춰주기 위해 상당한 무리를 했었습니다.
케이 투 전차의 경우 본래 우리 육군에 납품하기로 한 서른두 대를 폴란드로 돌렸었고 케이 나인 자주포 역시 육군 납품 물량 열두 대와 함께 이미 배치되었던 서른여섯 대를 폴란드로 보냈었는데요. 국군의 전투준비태세에 공백이 발생하지 않겠냐는 우려가 있었지만 러시아라는 거대한 안보 위협에 노출된 폴란드를 위해 큰 결단을 내린 것이었습니다. 한국의 이러한 배려를 받은 폴란드는 중고 전차와 자주포를 보내줬다며 한국이 사기를 쳤다는 말도 안 되는 비방을 일삼았었는데요. 그런데 이제 더 이상 폴란드의 요구를 어떻게든 맞춰주려 애쓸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바로 폴란드를 대신하고 싶다는 새로운 국가가 등장해버렸는데요. 최근 한국산 무기를 대량 도입을 위해 논의하고 있는 루마니아가 폴란드 대신 한국 방산의 유럽 생산기지가 되고 싶다는 의사를 보였는 겁니다. 한국이 그동안 폴란드의 무리한 요구를 어떻게든 들어주려 했었던 이유는 유럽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선 폴란드가 발판이 되어줘야 했기 때문인데요. 얼마 전 루마니아 현지에서 열린 방산 전시회에 케이 나인 자주포를 시작으로 케이 투 전차까지 현지 테스트를 실시하고 최근엔 레드백까지 도입 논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루마니아는 한국산 무기 도입 조건으로 기술 지원과 현지 생산을 희망하기에 폴란드가 이처럼 한국을 홀대시하자 폴란드 대신 루마니아와 손을 잡으라는 주장이 커지고 있는데요. 어차피 양국 다 대량으로 물량을 도입한다면 뛰어난 공업 능력을 가진 루마니아가 생산기지를 구축하기에 더 좋은 조건이 될 수 있습니다. 진정한 방산 강국으로 커다란 도약을 앞두고 있으며 더 이상 폴란드의 무리한 부탁에 도움을 줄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